뭐가 우예라? 이 코로나 시대에 여직도 일하는 사람들이 있다고요. 아이고, 이 막하다 절다 이세. 예. 예. 아이고, 어떤 들어서.
잠깐만요. 잡았다, 잡았다.
마스크도 안 끼고 어디를 끼들어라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마스크. 아.
어? 야. 야, 좋겠다. 나도 가고 싶다. 진짜, 진짜? 아, 야.
헤헤, 이 참. 마스크 걸치는 꼬라지 머리 이거야.
아니, 뭐, 마스크 안 낀 것도 아니고 통화하느라고 잠깐 내린 건데요, 뭐.
어이, 마스크는 입에다가 걸쳐야 마스크지. 어? 턱에 이래 걸치고 있으면 턱스크지. 걸치는 안 걸리겨? 총각도 한마디 하소.
야, 맛있네. 이들이 많이 먹어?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먹어. 어, 먹어. 오, 맛있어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그러냐? 어? 왜 이래 추접게 먹는겨? 지거는 지접시에 지가 직접 들어보라. 그것도 빨아. 같이 밥 먹지 마라. 그 가모 선물도 주고 밥도 주고 노래도 한다 카이. 요새도 그런 데가 있어. 어디고? 퍼뜩 와봐라. 내 말 따라온나? 헤헤, 참 보래요. 예, 가기는 어디 간다 카리겨. 뉴스도 못 봤는겨. 우리 사마 오늘 죽어도 그만이고 내일 죽어도 그만이지만서도 잘못해가 손주들한테 온 게 보면 절대 안 나쁘이다. 요즘은 방구석에 가만 들앉아가 있는 게 무병장수하는 거라. 야.
야, 이년들아, 야, 니가 어디라고 함부로 이래 춤을 뱉노? 어? 추작구로. 혼난다, 혼난다. 그 젊은 사람들은 와 마스크를 안 끼는공?
야외에서는 안 써도 돼요.
네.
그거는 세대기가 틀렸다. 어? 사람들 많은 데서는 마스크를 끼고 다녀야지.
네.
자기야, 쓰자.
어떻소?
됐죠?
예? 자자자, 가던 길 가서. 예. 그 어디 가노? 집 갖고 가야지. 그 돌아나빠다. 유터. 내 하나쯤은 괜찮겠지 하고 소홀하다가 감염병 퍼지는 거는 삽시간 시대에. 살기 좋은 우리 포항을 위해가 니나내나 할 거 없이 막하다 단디 똑디 하이시대이. 알았지요?